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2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각자 계신 자리에서 다 함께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하나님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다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라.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아멘. 앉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왕을 맞을 준비가 되었는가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가끔 생일이나 어떤 기쁜 일이 있을 때 상대를 놀라게 해주기 위해 서프라이즈를 할 때가 있습니다. 깜짝 놀라게 하는 사람도 되게 재미있지만요. 때로는 그걸 이렇게 보는 게 굉장히 즐겁기도 합니다. 크리스마스 때 자녀들한테 이제 아침에 선물을 주고 그거를 뜯어보게 하고 제가 촬영을 한 적이 한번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그것을 발견하고 좋아하는 모습을 보는 것, 그 아이들의 호기심 어린 그 눈빛과 기쁨, 그리고 아이들이 기뻐하면서 선물 받았다고 막 뛰는 그것이 너무 재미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만약에 우리가 자녀에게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서프라이즈를 해줬죠. 근데 자녀의 만약 반응이 이게 뭐야? 이거 주려고 아침부터 깨운 거야? 라고 말하든지, 혹은 에이, 난 또 뭐라고, 이거 엄마 써 그냥, 나 필요 없어 라고 말한다면 <laughs> 여러분은 어떤 마음이 드시겠습니까?
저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안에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놀라운 소식을 듣고도 기뻐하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가 함께 좀 눈여겨봤으면 합니다. 이 땅에 그리스도가 오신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이미 구약에 이사야서에도 그렇고요, 예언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사실 이 내용에 대해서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알지 못했던 이 헤롯왕은 알지 못했기 때문에 유대인 제사장들을 불러서 또 율법 학자들을 불러서 어디서 예수님이 날 것인지에 대해서 물어봤던 자였습니다. 그리스도의 탄생에 대해서 이 두 부류는 놀라게 됐습니다. 이미 예수가 베들레헴에서 탄생할 걸 알았던 유대인들도, 그리고 그걸 알지 못했던 헤롯 왕도 이 사건을 듣고 나서, 왕이 나신다는 이 소식을 듣고 나서 굉장히 당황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태어나신 것은 사실 그 성을, 궁전을 소란하게 할 만큼 큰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요, 오늘 성경을 보면 유대인들이나 또 헤롯 왕이나 이 땅에 왕이 오셨다라는 그것에 대한 기대감과 기쁨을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성경은 헤롯이 제사장들에게 물어봐서 예수가 베들레헴에서 난다는 정보를 얻는 것을 보여줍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그냥 동방박사라고 부르는 그 박사들에게 이렇게 부탁을 하죠. 왕을 발견하거든 알려주십시오. 나도 가서 경배하겠습니다. 라고 거짓말을 하죠. 예수를 찾아 죽이려고 하는 거짓말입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이걸 잘 알고 있죠. 헤롯의 분노는요, 예수를 찾아서 죽이려고 한 겁니다. 그래서 특정해서 죽일 수 없으니까 태어난 아이들을 몇 세부터 그 기간 안에 태어난 아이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을 내리죠. 그러니까 헤롯의 분노는요, 아이들을 죽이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가 진짜 궁금해서 혹은 경배할 마음이 있어서 예수님의 장소를 알려달라고 한 게 아닙니다. 그는 분노에 차 있었습니다. 기쁨의, 사실 예수님의 탄생, 크리스마스, 성탄절은 굉장히 기쁨의 날이에요. 근데 그거와 전혀 어울리지 않는 분노를 헤롯 왕은 가지고 있던 겁니다. 자신의 왕 자리를 빼앗길 것 같아서 두려워했고 또 화가 났습니다. 그러나 동방에서 별을 연구하러 온 이 박사들과 들판의 목자들은 그리스도가 나심에 대해서 들었을 때 굉장히 기뻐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나오지 않지만 우리 목자들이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들었던 소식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에 나오는 장면인데요. 유대인들이 사실은 이 목자를 굉장히 천대했습니다. 무시했어요. 저는 사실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이 아브라함이잖아요. 아브라함의 직업이 뭐였습니까? 목축하는 사람이었어요. 목자였어요. 유목민족이었는데 그랬던 민족이 어느 순간 목자를 굉장히 천대시 여기는 사람들이 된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천대시 여겼던 그 목자들은요, 왕이 나신다라는 소식을 듣고 기대감에 차했습니다. 그 동방박사처럼요, 기대감을 가지기 시작한 거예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왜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고 예수가 어디서 태어날 거라고 정확히 알고 있었던 유대인들은, 그리고 그 얘기를 들은 헤롯은 그 기쁜 소식을 듣고도 기뻐하지 않고 분노하고 화를 냈고, 전혀 알지 못했던 동방박사와 목자들은 예수의 탄생의 얘기를 듣고 기뻐했을까요? 이 둘의 차이는 도대체 뭘까요? 성경을 잘 보면요, 헤롯과 제사장들은 왕의 자리를 예수께 내어드릴 생각이 없는 사람입니다. 제사장들도 예수 그리스도도요, 제사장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왕으로 인정할 생각이 없었던 겁니다. 하지만 목자와 이 동방에서 온 이 목자들은 전혀, 박사들은 달랐습니다. 이들은 왕을 찾고 있었어요. 별을 보면서 왕으로 오실 이가 누구신가를 찾기 원했고요. 목자들은 왕이 태어나셨다는 그 소식을 듣고 기뻐했어요. 우리의 왕이 오셨음을 기뻐했던 자들입니다. 아기 예수님을 자신들의 왕으로 받아들일 준비가 된 거죠. 이 마음의 준비가 예수님의 태어나심에 대해서 전혀 다른 반응으로 나오게 만든 겁니다. 예수님의 나심에 대해서 사실은 많은 정보를 아는 것이 꼭 필요한 건 아니었습니다. 예수에 대한 지식과 지혜가 많은 것이 필요한 것도 아니었어요. 유대인에게 얼마나 그 지식이 많았습니까? 서기관들에게 또 율법학자들에게 얼마나 그것들이 많았겠습니까? 그러나 지식도 없었고 아무것도 없었던 목자들도 그들은 양을 치는 경험 외에는 어떤 지혜와 지식도 없었던 자였어요. 천대받았던 자들이고요. 그렇지만 그들은 예수님의 태어나심, 왕이 오심에 대해서 기대하고 기뻐했던 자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 오실 예수를 자신들의 왕으로, 나를 구원하실 그리스도로 받아들일 준비가 된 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마음을 다해서 왕을 경배했습니다. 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마음을 우리는 준비해야 합니다. 이 땅에 아기 예수가 오심을 우리가 기념하는 날이 성탄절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위해 예배하고 있습니다.
2000년 전의 이야기로 그것을 받아들일 것이 아니라 오늘 내게 일어난 사건으로 받아들여야 돼요. 목자들처럼 나의 왕이 오셨음을 받아들여야 돼요. 우린 익숙하지 않거든요. 나에게 왕이라고 찬양하면서 고백하는데 진짜 나에게 왕이 있다라는 생각을 잘 안 하고 살아요. 가끔 우리 이제 정치나 뭐 전 세계에 돌아가는 것들을 보면 국왕이 존재하는 나라들을 볼 때가 있습니다. 뭐 캐나다도 영국 여왕을 자신의 국왕처럼 좀 여기잖아요. 그래서 국왕이 존재하는 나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 왕이 자기가 사는 장소에 다녀가면 굉장한 자부심을 갖습니다. 그래서 영국 여왕이 다녀가면 저도 들었던 말인데 되게 놀랐어요. 그 자리에 로얄이란 단어를 붙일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 대부분 여기 사시는 분들을 갔다 와 보셨을 것 같아요. 알버타의 공룡 박물관이라고 말하는 드림헬러에 위치한 로얄 Tyrrell Museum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말할 때 뭐라고 얘기했죠? Royal Tyrrell 이렇게 해야 돼. 티렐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티렐이 맞겠죠? 예, 얘기 들어보니까 이게 원래 그냥 Tyrrell Museum이었대요. 드럼헬러 Museum이었는데 여왕이 왔다 가서 로얄자가 붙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다녀갔다는 것에 큰 의미를 두는 거죠. 또 다운타운 지나가다가 저에게 성도 한 명이 얘기해 주셨어요. 아, 이 호텔이 여왕이 오면 묵는 호텔입니다. 여러분 어딘지 다 아실 거예요. 왜 유명해졌을까요? 여왕이 다녀가고 여왕이 오면 묵는 호텔이기 때문이에요. 그냥 그걸로 그 가치가 정해지는 겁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땅의 왕과 비교할 수 없는 진짜 우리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나를 위해 오셨다는 것은 얼마나 큰 가치가 있는 걸까요? 내 삶의 큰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에 만약에 들어오셨다면, 그냥 이 땅에 놀러 오신 것도 아니고 내 안에 들어오셨다면 그것은 얼마나 큰 가치가 있는 일일까요? 오늘 예배를 같이 드리고 있는 여러분들은 그런 가치를 가지신 분들입니다. 우리 그걸 잊어서는 안 돼요. 성탄절의 큰 의미는요, 우리를 얼마나 이곳에 오셔서 우리를 얼마나 가치 있게 만드셨는지를 기억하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오늘의 기쁨이 휴일 때문이어도 안 되고 절기가 와서도 기뻐하는 것, 그것만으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나에게 왕이 계심을 기뻐하셔야 돼요. 나에게 왕이 계시다는 것을 기뻐하는 성탄절이 되어야 됩니다. 나를 위해 그 왕께서 이 땅에 오셨고 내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오셨다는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성탄절 이 아침에는요, 우리가 나에게 왕이 계심을 기뻐했으면 좋겠어요. 목자처럼, 그리고 동방박사처럼 왕이 오셨음을 기뻐할 수 있는 자였으면 좋겠어요. 그건 누구만 할 수 있는 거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왕으로 인정하는 자들만 기뻐할 수 있는 거야. 인정할 마음이 없는 사람들은 성탄절을 기뻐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 이 시간 함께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나에게 왕이 계시다. 따라 하시는 거예요. 자, 나에게 왕이 계시다. 또 다른 말로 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의 왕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 네, 잘하셨습니다. 성탄절을 맞이해서요, 성탄절을 그냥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내 왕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음을 기뻐하는 날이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국왕이 있는 나라 부러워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에겐 진짜 왕이 계세요. 나의 왕이, 우리의 왕이 계십니다. 그게 예수 그리스도고 그분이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날을 우리는 기뻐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참 복된 사람입니다. 그 왕이 여러분을 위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내게 왕이 계시다는 사실 때문에 기뻐하는 오늘 이 성탄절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